댓글에 3번이라고 남겨주세요. 12번째, 트리프트 브리지, 스위스. 때때로 아름다움으로 가는 길은 두려움 위에 세워집니다. 스위스 알프스 깊숙한 곳, 마치 목숨을 건 도전을 위해 만들어진 듯한 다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이름은 트리프트 브리지. 얼음 협곡 위 알프스의 바람 속에 매달린 이 다리는 밧줄과 용기만으로 당신을 버티게 만듭니다. 길이 170m, 560피트, 높이 100m, 330피트에 이르는 이 다리는 알프스에서 가장 길고 높은 보행자 전용 현수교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람이 울부짖을 때 이 다리는 움직입니다. 당신은 모든 바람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발걸음을, 모든 심장 박동을. 원래 이 다리는 2004년 수력발전소에 접근하기 위한 엔지니어들을 위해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풍경은 너무나 장엄해서 숨길 수 없었죠. 그래서 2009년 등산객과 모험가들을 위해 좀 더 안정적이지만 여전히 아찔한 버전으로 다시 건설되었습니다. 다리를 건너는 순간 아래로는 푸르고 냉혹한 트리프트 빙하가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계곡은 끝없이 뻗어 있으며 당신과 100m의 낙하 사이에 있는 것은 좁은 나무판 하나와 강철 케이블 두 줄뿐입니다. 난간도 없습니다. 환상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 그리고 중력뿐입니다. 당신이라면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다리 한가운데에서 다리가 떨려 멈춰버릴까요? 이 장관을 위해 과감히 건널 수 있다면 댓글에 4번이라고 남겨주세요. 11번째, 비팀 강다리, 러시아. 때로는 여정에서 가장 무서운 구간이 유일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시베리아의 얼어붙은 황야 깊숙한 곳, 공기는 살을 에고 침묵이 비명을 지르는 그곳에 현지인조차 좀처럼 건너지 않는 극도의 공포를 안겨주는 다리가 있습니다.